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요한복음 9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성경 160페이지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이니까 그의 부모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오셨군요. <laughs> 하지만 영상으로 많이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소경과 빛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몸이 천냥이라면 눈이 900냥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는 그만큼 눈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저도 눈이 시력이 2.0, 1.5 이랬는데 요즘에 노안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글씨를 볼 때는 돋보기를 봅니다. 나이는 어쩔 수 없는가 봅니다. 오늘 9장에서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을 대조적으로 묘사합니다. 눈 뜬 사람과 눈먼 사람을 대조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고 다른 쪽의 사람은 그 당시 종교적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한쪽은 시각장애인이고 다른 한쪽은 눈이 잘 보이는 정상인입니다. 9장의 이야기는 두 눈을 뜨고 있으면서 앞을 보지 못하는 신앙적 시력 장애인에 대한 신랄한 고발과 책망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빛이 어떠한 사람에게 비추는가를 보여주는 은혜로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사물을 볼 수 있는 것이 빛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빛도 적당하게 비추어야지 너무 센 빛을 비추면 또 볼 수 없습니다.
예전에 2008년에 개봉한 눈먼 자들의 도시라는 영화에서 한 남자가 신호가 바뀌길 기다리다가 갑자기 눈앞에 하얀 우유같이 우리가 강한 빛에 노출되면 눈이 부셔서 잘 안 보이는 것처럼 그런 경험을 하고 그는 안과에 가서 진찰을 받지만 아무 문제가 없다고 판정을 받습니다. 허나 이 남자와 접촉한 사람이 원인을 알 수 없는 실명 바이러스로 온 세상이 온통 하얀 눈먼 자들이 되어가는 이야기입니다. 이 영화는 앞이 안 보이는 극한 상황에 몰렸을 때 인간들이 얼마나 잔혹해지며 또 얼마나 무기력한가, 인간의 본성은 어떻게 변해가는가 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눈먼 자들이란 정체 모를 실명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이기도 하지만 이 시대에 이기적이고 또 개인주의에 찌들어 마음의 눈이 멀어버린 자들을 묘사하기도 합니다. 혼자만 실명이 되지 않은 여주인공 역을 맡은 줄리안 무어의 대사 중에 모두가 눈이 멀게 된 것보다 더 두려운 것은 오직 나만이 볼 수 있다는 사실이다 라는 기억이 그 대사가 기억에 남습니다. 영화의 종반에 가면 처음에 실명했던 사람이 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때 모두가 일제히 자기 일처럼 기뻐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자신들도 이제 눈이 보일 소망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순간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을 우리가 기뻐해야 할 이유가 생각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얼마나 한 사람이 보인다 하니까 모두가 자기 일처럼 기뻐하는 것을 보았거든요. 우리는 눈이 멀어버린 게 아니라 보지 않는 것이라는 그런 마지막 나레이션이 내려가면서 영화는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볼 수 있는 것, 그것이 복입니다. 5절에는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사물을 보면서 빛이 비춰야 사물을 볼 수 있음에도 우리는 빛에 대한 영적인 생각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도 영적인 시력 장애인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먼저 눈먼 사람이 영적으로 눈을 떠가는 모습을 오늘 본문 읽은 것에 그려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자신의 죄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날 때부터 장애를 갖고 있다는 것은 죄의 형벌이라는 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은 시각장애인의 죄든 그 누구이든 누구의 죄든 간에 벌을 받고 있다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합니다. 이에 시각장애인은 그 말씀에 순종했고 실로암 못에 씻자 눈이 밝아진 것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세상을 볼 수 없다는 것은 얼마나 불편하고 그래서 한 번만이라도 눈을 뜰 수만 있다면 그것이 소원이었겠지만 우리는 눈을 떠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지가 움직이고 온몸이 건강하게 움직인다는 것을 하나하나 감사해 보셨습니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시각장애인이고 청각장애인이었던 헬렌 켈러는 설리번 선생님이 만나기 전까지 나는 동굴 같은 세상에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부턴가 깜깜한 밤만 찾아왔죠. 아무도 기다려도 낮은 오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만약 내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유일한 소망이 하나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죽기 전에 꼭 3일 동안만 눈을 떠보고 싶습니다. 만약 내가 눈을 뜨고 볼 수 있다면 나는 나의 눈을 뜨는 첫 순간을 나를 가르쳐주고 교육을 시켜준 나의 선생님 앤 설리번을 손끝으로 만져서 그의 인자한 얼굴 그리고 그의 아리따운 몸매를 몇 시간이고 물끄러미 보면서 그의 모습을 나의 마음속 깊이 간직해 두겠습니다. 다음에 나의 친구를 찾아가고 그 다음엔 들로 산으로 산보를 나가겠습니다. 바람에 나풀거린 아름다운 나무와 잎사귀들, 들에 피어있는 예쁜 꽃들과 풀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석양에 빛나는 아름다운 노을을 보고 싶습니다. 다음날 이른 새벽에 먼동이 트는 웅장한 장면과 또 아침에는 메트로폴리탄에 있는 박물관, 오후에는 미술관, 그리고 저녁에는 보석 같은 밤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또 하루를 지내고 마지막 날에는 일찍 일어나 길가에 나가 출근하는 사람들의 얼굴과 표정들, 아침에 오페라 하우스와 오후에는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감상하고, 그러나 어느덧 저녁이 되면 나는 건물들의 숲을 이루고 있는 도시 한복판에서 나와서 네온 사인이 반짝이는 거리, 쇼윈도에 진열된 아름다운 상품을 보고 집에 돌아와 내가 눈을 감아야 할 마지막 순간에 나는 이 3일 동안만이라도 볼 수 있게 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영원히 암흑세계로 돌아가겠습니다. 라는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눈이 보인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돌아보게 되며 오늘 등장하는 시력장애인도 자신의 눈을 뜨게 해준 예수님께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그가 처음 예수님에 대해 알고 있었던 것은 예수라는 이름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영적인 눈이 점점 떠지면서 그 다음 단계로 33절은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니라 라는 선지자로 고백하고, 또 마지막 단계로는 그의 영적인 눈이 완전히 열려서 38절에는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하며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바리새인들의 상태는 정반대였습니다. 그들은 멀쩡한 눈을 가지고 있으면서 모세의 제자지라고 자신을 자칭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관해서는 많이 알고 있다고 자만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이라는 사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종교적인 독선은 자신의 마음의 문마저 굳게 걸어 닫고 있었습니다. 자기들의 눈을 감고 있으면서 세상에 와서 비추는 빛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치 태양이 우리를 비추고 있는데도 두 눈을 감고 태양이 없다고 소리치는 어리석은 자와 같습니다. 눈먼 사람을 보게 되었고 눈먼 사람은 보게 되었고 눈이 스스로 눈이 멀지 않았다고 말한 눈뜬 사람들은 오히려 눈이 멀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넘어서 일하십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하나님의 관심과 대상이 될 수 있는 것 같은 미천하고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은 선택하십니다. 하나님은 태어나면서부터 눈먼 시각장애인을 택하사 오늘 3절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도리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내는 통로가 된다는 것은 연약한 우리에게 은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키가 별로 크지 않습니다. 군에 가서는 키 큰 사람이 맨 앞에 서고 키 작은 사람이 맨 뒤로 섭니다. 저는 뒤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정도 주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훈련소에서 그래도 훈련을 잘 받았기에 연대장 표창을 받았습니다. 누구 이름을 훈련병 누구누구를 댔는데 맨 뒤에서 조그만 사람이 총 들고 뛰어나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 지하철을 타거나 그러면 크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작은 사람도 있고 여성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군대 가면 남자들만 있고 모두 다가 참 큽니다. 내가 왜 이렇게 작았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지만 우리가 염려함으로 말미암아 키가 한 자라도 클 수 있겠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그래, 키는 어쩔 수 없지만 마음이라도 커야지 하는 마음을 먹게 됩니다. 이렇듯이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없는 것, 없는 것이 도리어 주께 나아가는 길이 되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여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아기 예수님이 이 땅의 왕궁이 아닌 마구간에서 태어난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통하여 자기의 일을 나타내시려 계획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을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바리새인화된 종교인들은 계속해서 믿음의 기준을 높여가며 형식화되고 그것이 자신의 의가 되어버리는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시야를 이탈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과 전혀 상관없는 일에 열심을 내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한 사람에 대하여 이미 계산된 선입관을 갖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적 사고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곳과 일할 수 없는 곳을 미리 알고 있다는 그런 잘못된 생각, 잘못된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전통을 기준으로 삼아 판단하니 예수님은 죄인이고 따라서 눈을 뜨게 된 사람의 증거도 무시해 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인임의 증거는 14절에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이 안식일이라, 이 말을 꼬투리 잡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안식일의 주인 되신 주님, 예수님이 안식일의 법을 범한 죄인이며 눈먼 사람이 눈을 뜨게 하였다 하더라도 그들은 16절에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다. 그들은 그렇게 결론을 내려버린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의해 고침을 받은 것이 아니라고 그들은 결론을 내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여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이 요한복음을 통해 보여주는 표적들, 하나님 나라가 이제 열렸다 이런 사인은 도리어 하나님 나라가 도래되었다는 것을 인식하기보다 그들은 예수님을 핍박하고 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를 출교시킴으로써 공동체 안에서 생활할 수 없는 그런 기득권을 행사하는 힘으로 사용됨으로 그들은 의의 병기가 아닌 불의의 병기로 사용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입니다. 자기 백성들의 모든 질병을 다 고치시고 치료하여 참된 안식을 사람들에게 주실 것으로서 표적, 즉 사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안식일에 눈먼 자에게 앞을 보게 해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그에게 안식을 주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안식일의 진정한 참뜻인데도 불구하고 잘못된 전통과 신앙관이 의해 눈이 멀었던 바리새인들은 왜 예수님께서 눈먼 자를 고쳐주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그들은 철저한 소경이었습니다. 모세의 제자라고 자부하던 그들은 그 타이틀을 던져버리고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지혜나 그들의 예수님을 배척하든지 선택해야 했지만 그들은 지금까지 지켜왔던 자신들의 의를 고수하며 어리석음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직 소경되었던 자만이 빛을 보았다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사도행전 22장 11절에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고 라고 말씀하지만 사도행전 또한 18절에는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볼 수 없는 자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자기들이 생각에 예수님이 맞추어야 인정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지금도 우리의 신앙생활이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기준이 아니라면 예수님은 거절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에 진리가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삶의 기준은 예수님이어야 합니다. 깨어 있다는 것은 단순히 눈을 뜨고 있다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내비게이션이 얼마 나온 지 안 되었을 때 내비게이션 따라가다가 산골짜기에 도착한 일도 잦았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실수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선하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눈먼 것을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에 와서 비추는 빛을 보게 됩니다.
어린아이처럼 순진하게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며 주를 따름으로 내가 아무런 대답을 갖고 있지 않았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문제에 대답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고난이 언제쯤 끝날 것인가? 우리의 기도가 언제쯤 끝날 것인가? 라는 것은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고 이제 저는 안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때가 되어야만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경됨을 주님께 고백하는 모든 이에게 영적인 시력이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밤이 오면 때는 늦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기간이 빛을 볼 수 있는 기회이고 빛을 아는 기회입니다. 불신자들이 그들은 우리도 소경이란 말인가 하고 그들은 비웃는 투로 질문을 합니다. 자신들의 결정이 옳다고 그들이 소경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빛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그들은 자기들이 앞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은 한 주간 우리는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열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하는 것, 또 하나님께서 들려주시고자 하는 소리를 듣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화의 눈먼 자들의 도시의 마지막 해설처럼 우리는 눈이 멀어버린 게 아니라 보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분명히 육의 눈은 뜨여 있지만 우리는 영적인 눈이 뜨여서 주님의 말씀의 빛 아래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우리는 또 보아야 합니다. 또 헬렌 켈러의 3일만 볼 수 있다면의 마지막 말인 나는 이 3일 동안만으로도 볼 수 있게 해준 나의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말했던 헬렌 켈러처럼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 우리가 보는 것, 그 작은 것 하나하나가 감사의 조건들입니다. 우리가 평범하게 걸어가는 것, 내가 손으로 밥을 떠서 먹고 물을 꿀꺽꿀꺽 먹을 수 있고 내가 귀로 들을 수 있고 추운 것, 더운 것을 느낄 수 있는 것조차도 감사라는 것입니다. 하여 우리들의 삶 속에 이런 감사의 풍성함으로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소경된 자가 볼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 스스로 본다고 말하는 자들이 소경이라 말했던 주님, 진심으로 우리는 주님이 아니고서는 밝히 볼 수 없는 소경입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서 진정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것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들려주고자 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영적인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사랑과 긍휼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저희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내시고 영적인 소경인 우리를 택하시어서 눈을 뜨게 하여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순전하게 따름으로 내가 아닌 주님으로부터 인생의 해답을 구하게 하시고 빛 대신 예수님을 더 밝히 보며 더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여서 주의 눈으로 보고 주의 귀로 듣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